자, 자, 생방 십 초 전이에요. 마지막까지 준비 확실하게 합시다.
감독님!
왜?
감독님!
왜?
홈쇼핑팀이랑 뉴스팀이랑 소품이 바뀌었대요.
소품이 바뀌었다고? 야, 생방 시간 없으니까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테이블의 한수찬입니다. 오늘은 곧 있을 한미 정상회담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는 한국대 외교학과 조진형 박사님 모셔봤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외교학 박사 조진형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쇼스 김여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요, 산모를 위한 산모케어 서비스. 출산 이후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정말 이 방송 보시는 남성분들, 우리 남편분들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집중하세요.
산모케어의 모든 시설이 완비되어 있는 요곳으로 저희가 모시고 있습니다.
자, 어디죠?
바로 평택 미군기지.
아, 아, 평택 미군기지요?
여기 정말 안전합니다. 산모를 총을 들고 지켜줍니다.
아, 그럼 안전하죠.
그리고 위급시 탱크까지 옵니다.
탱크까지.
네네네.
여러분, 안전한 산모케어 서비스 지금 전화주세요.
전화 주세요.
박사님, 곧 있으면 한미 정상회담이 개최될 예정인데요.
네, 맞습니다.
그 트럼프 대통령의 첫 행선지 어디로 보고 계십니까?
어, 많은 후보지들이 있지만 한미동맹을 굳건히 다지기 위해서 이곳을 가장 먼저 방문할 예정인데요.
네. 네. 음.
어딜 가장 먼저 방문하냐?
네.
바로 산후조리원.
네. 자, 박사님. 그 대통령이 일정이 굉장히 빠듯할 텐데 그중에서 이 산후조리원을 먼저 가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그 대한민국이 지금 저출산 문제가 심각합니다. 어, 따라서 군 병력 또한 많이 감소를 했는데요. 어, 국가 안보를 책임질 미래 세대를 먼저 만나볼 계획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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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산후조리원 먼저 예, 방문할 계획입니다.
아, 그래서 아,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군요.
맞습니다. 예,
좋습니다, 박사님. 트럼프 대통령과의 만찬 자리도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저희 정부에서 특별히 또 준비한 게 있다고요?
맞습니다. 아, 정부에서는 트럼프 대통령과의 만찬 자리를 위해서 이걸 준비했는데요.
네. 네.
어떤 걸 준비했냐? 바로 공갈 젖꼭지. 어우.
자, 네. 자, 그, 어, 자, 아, 이 공갈 젖꼭지를 준비를 하신다 그러는데 보통 대통령들끼리 만찬 자리에서 그, 이 뭐 술이나 뭐 와인 대신에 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공갈 젖꼭지를 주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예.
저 트럼프 대통령이 술을 안 합니다. 예, 다른 분들 저 한 잔씩 하고 있을 때 혼자 안 하면 저 입이 좀 심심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때 쓰시라고 공갈 젖꼭지.
아, 공갈 젖꼭지를 그때 쓰시라고?
<laughs> 예. <laughs>
아, 그렇습니다. 이 정부의 깊은 뜻이 있었군요. 이 공갈 젖꼭지 때문에 한미 관계가 더욱더 돈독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니 대표님, 오늘 방송 중에만 드리는 특별한 혜택을 또 만들어 오셨다면서요?
음. 저희가 이 방송 보시는 산모 열 분께 요거 드리고 있습니다.
열 분 선착순? 예?
남편분들 집중하세요. 산모가 원하는 거 명품백 아닙니다. 요거 드리면 산모들 기분 정말 좋아하십니다.
아닙니다. 네?
바로 어떤 거냐?
아, 이게 아, 이게 아, 이게
떠나요 둘이서 제주도 잠수함 타고.
이게 아, 이게 제주도 잠수함 체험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요거 산호초들이랑 물고기랑 산모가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거든요.
아, 이거 가족여행 가면 좋은 추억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왜 앞에 핵자가 아,
그만큼 짜릿하다는 거죠, 여러분.
짜릿하다.
음, 저희가 사이다도 핵사이다!
핵사이다! 불닭은 핵불닭! 아, 그런 뜻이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여러분, 짜릿한 혜택을 원하시면 지금 전화주세요.
전화 주세요. <laughs>
박사님, 그 그동안의 정상회담에서는 그다지 만족스러운 결과를 도출해내지 못했다고 알고 있는데요.
네. 음, 맞습니다.
이번 정상회담 어떻게 기대를 좀 해봐도 되겠습니까?
아, 만족스러운 정상회담 결과를 가져오려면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걸 요구해야 됩니다.
네. 네.
바로 가슴 마사지. 어우,
자, 야, 이게 저 그러니까 그 아, 가슴 마사지. 예. 근데 그러면 이거는 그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하는 건가요? 아니면 받는 건가요? 예.
그게 중요한 게 지금 아닙니다.
예.
예? 중요한 건 국민 마음이라는 거죠. 예, 트럼프 대통령의 국민 마음을 잘 어루만져 달라, 그런 의미에서 가슴 마사지인 겁니다. 예.
아, 그러니까 마음을 마사지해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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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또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군요. 이렇게 박사님의 통쾌한 해석과 함께 뉴스탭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김여운이었고요.
응예, 응예.
조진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